할렐루야. 6월 18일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25장 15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삶에서 치열한 싸움을 하며 살아갑니다. 무한 경쟁 속에서 주변의 사람들과 경쟁을 하지요. 모진 바람을 맞으면서도 거슬러 올라가야만 할 때도 있습니다. 이웃이라 여기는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기도 하고 때로는 그들로부터 배신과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제의 이웃이 오늘의 원수로 변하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공허함을 채우고자 노력하나 채우면 채울수록 더욱 공허한 마음뿐입니다. 이러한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사는 것이 지혜 있는 삶인지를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지혜자의 삶을 살기 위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먼저 첫 번째로 절제해야 합니다. 절제는 무조건 금하는 것이 아닙니다. 상황과 경우에 맞게 말하고 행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절제, 무엇을 절제해야 할까요? 먼저는 말의 절제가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 15절은 뼈를 깎을 만큼의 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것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부드러운 혀입니다. 혀를 절제함으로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습니다. 말에 절제가 있어 부드러운 말을 하는 자는 견고한 성벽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목소리가 크다고 힘이 있지 않습니다. 때로는 부드럽게 이야기해도 사람의 마음을 감동케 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온유한 말은 상대의 분노까지 누그러뜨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17절 말씀처럼 행동에도 절제가 있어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절제하지 못하면 탈이 나지요. 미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과 행동에 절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과 행동의 절제는 마음의 절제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마음을 절제할 수 있어야 자기 성읍을 지킬 수 있습니다. 자기 성읍, 즉 내 삶을 지킬 수 있습니다. 내 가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나의 공동체를 지킬 수 있습니다. 마음의 절제는 어떻게 가능할까요? 오늘 말씀은 마음의 절제를 이루기 위해서 자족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16절 말씀입니다. 너는 꿀을 보거든 족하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우니라. 많다고 좋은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더 많은 것을 원합니다. 그래서 만족이 없습니다. 만족이 없으니 과식하게 되고 토할 때까지 취하게 됩니다. 그리고 27절은 말합니다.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니. 그래서 마음의 절제는 자족에서 나옵니다. 만족할 줄 알아야 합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 것을 만족하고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만족함이 없으면 절제할 수 없습니다. 자족할 줄 아는 자가 마음을 절제할 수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자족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것에 만족하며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둘째로, 선으로 악을 이기십시오. 누가 악한 사람입니까? 마음을 절제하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음을 절제하지 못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배려할 수 없습니다. 자신의 것을 강요합니다. 그러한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가시 같은 존재입니다. 주변 사람들을 찌릅니다. 고통을 안겨주고, 그래서 18절 말씀은 이러한 사람들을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과 같다고 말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마음이 상한 자를 위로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 앞에서 노래를 부릅니다. 배려가 없는 이러한 행동은 추운 날 상대방을 더욱 춥게 만듭니다. 소다 위에 식초를 붓는 것, 즉 양잿물을 부음 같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경은 우리에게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대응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라 라고 말씀합니다. 21절과 22절입니다. 네 원수가 배고파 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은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 주시리라. 성도님들, 의인은 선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깁니다. 오히려 선을 행함으로 악을 이기는 자가 지혜자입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이 28절에 나옵니다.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마음을 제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말과 행동을 절제하십시오. 절제하기 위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것에 자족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말과 행동의 절제를 더하게 하옵소서. 절제하기 위해 자족하며 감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것에 감사하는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